한수야, 중대장이야. 전역 진심으로 축하하고 현 상황 관련해가지고 중대장 직접 환송 못 해준 게 너무 미안한 마음이 크다. 사회에서 나중에 웃는 모습으로 다시 한번 보자.
한수야, 오랜만이다. 가기 전에 얼굴도 못 보고 보내서 정말 많이 아쉬워. 그래도 우리 그 추억들 하나가 내 군생활 잘할 수 있게 된 동기부여를 해준 것 같아. 우리 밖에서는 꼭 만나자, 한수야. 차원 가서 내가 연락할게. 전역 축하한다.
아, 안녕. <laughs> 18년도 후반기 동기들아, 반가워. 나 이제 자가 전역하고 잘 지내고 전역해가지고 이제 아쉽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집에 영상하고 롤링페이퍼 등 여러 가지 전역 축하한다고 이제 영상 찍어준 거에 너무 감동을 받았고, 너희 덕에 이제 군생활 재밌게 한 것 같고 너희들이 있어서 많이 힘이 됐던 것 같아. 다 같이 남은 군생활 항상 응원하고 고맙고 사랑해.